어, 왜요?
여기 택배 전용이에요, 저 엘리베이터가?
네, 네, 써있잖아요. 한글 안 보여? 택배 전용이라고 써있잖아요.
반말하지 말라고 마. 어?
반말하지 마.
너 조용한 데 가서 얘기 한번 해볼래?
할래?
어? 와봐. 와봐.
<laughs> 있네.
와봐. 와봐.
어, 무조건 아, 어, 어, 어.
아, 카메라 찍고 있어요? 어? 카메라 찍고 있어요? 왜 먼저 반말했어요?
내가 언제요?
그럼 엘리베이터 입주자가 먼저잖아요.
저기 입주자라고 안 써있, 택배라고 써있는데?
물어봐요, 한번 물어봐요.
일로 와봐, 와봐요.
어디, 어디예요?
일로 와봐요, 와봐요.
선생님, 어디가 먼저예요?
와봐요. 아, 와봐요. 여기 써있잖아요. 한글 몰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아니, 한글 써있잖아, 한글.
근데 입주자가 먼저죠.
택배자라고, 택배라고 써있잖아요.
이게 들어보세요.
아니면 계단으로 다녀요?
아니, 어디 빌딩 가도 엘리베이터 한 대 있어도 그렇게 열 개 다 눌러요?
아니, 계단으로 다니냐고.
빌딩 있어도 엘리베이터 다 눌러요, 그냥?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한 층씩 한 층씩 내리, 저희가 엘리베이터 못 쓰는 게 아니라 한 층씩 한 층씩 내리시라고요. 제가 서로 좋게 말씀. 엘리베이터 한 대, 한 대 있는 데서도 열 개 다 누르실 거냐고요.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처음에 걸어서가 아니고 말, 왜 걸어다녀요?
네. 걸어서 다닐게요. 죄송합니다. 네, 걸어서 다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걸어서 다닐게요.
안녕하세요. 택배하는 뉴스칼 택스칼입니다.
어, 택스칼이란 이름으로 택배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택배기사님들이 쉬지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택배를 하면서 어, 택배기사님들도 쉬게 해드리고 싶고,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뭐 택배잖아요. 하루에도 뭐 수십 번씩 택배를 사용하는데 어디에다 놔야 되는지 어디다가 갖다 놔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어가지고 제가 택스칼이라는 방송을 기획하면서 택배 문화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택스칼을 하게 됐습니다.
택배하는 방송이 단순한 콘텐츠를 넘어 어떤 변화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어, 택배를 받는 사람, 보낸 사람, 그리고 가지고 가는 택배 하시는 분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배려가 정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은 서로를 생각하는 배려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문화를 만드는 게 저의 기획 목표입니다.
택배하면서 만난 가장 황당한 사건은 무엇이 있어요?
뭐 차 문 잠가놓고 도망가는 <laughs> 분도 계시고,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분도 계시고, 일부러 시비를 걸려고 하루 종일 기다리시는 그런 분을 만났을 때 어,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와 택배 기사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먼저 시청자분들에게는 어, 우리가 기존에 몰랐던 부분들, 그냥 엘리베이터 잡아놓는 거 그거 하나도 사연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해, 단순하게 그분들도 누군가가 요청에 의해서 가는 건데 왜 그랬을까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서로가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문화 만드는 그런 것들을 시청자분들과 좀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택배기사님들께는 좀 쉼을 드리고 싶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고, 정말 외롭더라고요. 겨울철에 빙판길에 차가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상황에서도 그 택배를 완수해야 되는 그 무거운 책임감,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고,
택스칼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무엇일까요?
어, 내가 망하면 택배라도 하면 되지, 이 말에서부터 제가 시작을 하게 됐는데 사실 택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택배를 직접 배워서 택배를 가르쳐 드릴 수도 있고, 택배를 가르쳐 드림으로 인해서 한 가정이 갑자기 긴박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드릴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제 목표는 수익금을 모아서 택배차를 선물하고, 그리고 택배 일을 가르쳐 드리고, 제가 조금 대신 일을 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아, 올해는 여행을 갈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게끔 따뜻한 사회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택배기사분들, 그동안 여행 한번 못 가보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하루 택배 일을 통해서 택배 일을 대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마구마구 주시고 진상분들 많이 소개해 주세요. 진상이 아닌데 진상이 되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찾아가서 알려드리고 국회의원분들도 많이 만나러 찾아가려고 해요. 뭐 일하는데 어려움이나 도움이 된다고 하면 제가 그곳을 찾아가서 현장을 조명하고 그곳에서 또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택스칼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